미분 가능한 함수가 있어요 라는 그 말을 일단 첫 번째 들으셔야 되고, 두 번째는 요거야. 에프 프라임 일이 삼이에요 라는 요 표현을 좀 보셔야 돼. 참고로 이거 너네 이번 시험에 나왔던 내용이지.
네.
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빨리 푸는 법도 있는데 일단 천천히 한번 정석풀이를 해보면 어, 분명히 미분이 가능하다고 했으니 에프 프라임 엑스라는 게 존재할 거라고.
네.
x와 미분계수의 관계식이 존재할 거야. 그럼 얘는 도대체 어떻게 구합니까? 라는 그 질문에 이 친구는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이에요 라고 말하면 돼. 그럼 평균 변화율 h분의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, 평균 변화율에서 h가 영으로 갈 때의 극한값이라고. 이건 우리가 미분을 배우는 첫날 했던 내용이란 말이야. 얘가 f 프라임 x입니다. 근데 문제에서 이렇게 나왔지. f x 더하기 y는 저 따위로 쓸 수 있다고 했으니 여기 x 더하기 h잖아. y 대신 h로 바꾼 거잖아. 바꿔서 내가 이 식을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보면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fh 빼기 xh 빼기 fx 이렇게 쓸 거야 라는 거고, 그럼 여기 마이너스 fx 플러스 fx가 없어지겠네요.
음, 네.
여기까지 괜찮음? 그럼 이러고 나서 다시 우리의 질문은, 그래 분명히 이 값이 존재한다고 했어. limit 에이치 영으로 가볼게. 자, 앞에 따로 뒤에 따로 봅니다. 뒤에 따로 보는 이유는 h가 약분되니까요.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. h분의 fh 얘하고 뒤에 마이너스 x가 붙는 형태가 될 거야. 여기까지 됨? 자, 이제 다 한 거야 거의 다. 자, 에이치 영으로 간다고 했습니다. 분모 뭐가 되죠? 영이 되죠. 분자는 에프 영이 되는 거지. 근데 여기서 이 에프 영이 도대체 어떤 값을 갖는지 우리가 알 수 있을까? 있네요. 어디서? 여기서. 임의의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무조건 같다고 했지. 그럼 내가 여기 x에 영 넣고 y에 영 넣어도 누군지 알 수 있다는 얘기 아니야? 영 때려 넣으면 에프 영은 에프 영 더하기 에프 영이에요. 이 말 아님? 그럼 요거 왼쪽 넘어가서 없어지면 에프 영은 몇이다? 영이다겠네. 어? 그럼 다시 분모 영으로 가고 분자 에프 영 얘도 영이라며. 영분의 영 꼴이죠. 그럼 함수극한에서의 내용을 다시 고민해보면 영분의 영 꼴, 인수분의 약분, 뿅, 뿅. 맞아? 그래서 어떤 값이 나올 거라고. 그 값을 딱 넣어서 여기에 x 뺀 게 f 프라임 x예요 라는 말 아님?
존재한다고 했으니까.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건 이거라고. 존재한다고 했잖아. 미분이 가능하다고 했잖아. 그럼 얘가 선생님 발산해요. 극한값 존재하지 않아요. 이렇게 될 리는 없을 거라고. 오케이? 그럼 결론. 얘는 뭐가 된다? 어떠한 값에 수렴할 거다. 극한값이 존재할 거다. 영분의 영꼴이니까. 근데 그 값 누군지 안다 모른다? 모른다. 그럼 모르면 어떻게 할래? 어떤 극한값 상수 취급하면 된다고. k 마이너스 x. 여기서 k는 상수. 이게 누구? f prime x야. 해서 여러분들이 맨 처음에 요 식이 나왔을 때 이 식을 보고 f prime x를 일단 표현할 수 있겠니가 첫 번째 질문이야. 해서 우리는 첫 번째 질문에 답을 하겠지. f prime x는 누굽니까? 라는 그 질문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케이 영. k 상수는 나도 누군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누군지 모르는 이 상수를 알려주죠. 왜? 여기서 주잖아. 미분사 일 넣으면 삼 나온다며. 그럼 여기다 일 넣으면 삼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? 맞아? 그럼 k가 몇이다?
삼,
사란 얘기죠.
사, 에?
됐습니까?
네.
일 넣으면 삼이 나와야 되잖아요. 일 너희 대입하면 삼이 나와야 되니까요. 됐니? 그럼 이것도 지울게. f prime x는 누구다? 마이너스 x 플러스 사가 된다. 이게 일단 우리가 문제 풀기 위해서 갖고 가야 되는 첫 번째 식이라고. 그럼 두 번째 식은 뭐냐? f prime x 누군지 알잖아. 적분하면 fx 아니야? 적분하면 어떻게 돼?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 사 엑스 플러스 c 아님?
마이너스 사,
맞아? 그럼 적분상수 c가 누군지만 알면 여기다 마이너스 이 딱 대입하면 답이겠네? 자, 적분상수 c 누군데요? 라는 그 질문에 아까 여기서 봤지? 에프 영 몇이다?
영.
영이라며. 영 넣으면 영 나온다며. 아, 적분상수 c가 영이겠다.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서 마지막 답을 구하자. 됐음? 몇이에요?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팔, 마이너스 십입니다. 끝. 오케이? 이게 정석풀이야. 이게 정석풀이가 돼, 사실. f prime x를 가지고서 얘기를 한단 말이지. 근데 이렇게 풀기 싫잖아. 솔직히 너무 길단 말이야. 풀기 좋고 싫고를 떠나서 이게 길다고. 그럼 어떻게 하는 게 더 좋을까요? 라는 그 질문에 굉장히 자주 보여. 지움.
지우는 이유는 뒤에 정답해서 보면 똑같이 나와 있어서 그래. 이게 정석풀이니까. 너네들이 봤을 때 뭘 봐야 되냐면 일단 첫 번째, 미분 가능한 함수인데 임의의 엑스와이에 대해서 이런 관계를 만족해요 라고 되어 있는 애를 보면서 첫 번째 해야 되는 거. 첫 번째, x하고 y에다가 영을 대입해봐. 여기다. 그럼 뭐 나와?
F 영
에프 영은 영이죠? 이게 첫 번째 이야기. 오케이? 그 다음 두 번째, 여기서 중요해. 두 번째 보이지? Y 앞에 계수가 누군지 다시 제대로 봐봐.
마이너스
Y 앞에 계수 누구야?
마이너스
마이너스 x지. 그게 누구냐? f prime x의 구성원 중에 하나야. 자, 이 문제에서 볼게. Y 앞에 계수 누구야? 마이너스 x죠? 그럼 f prime x는 누굽니까? 마이너스 x요. 근데 미분했잖아. 그지? 우리 상수 누군지 모르지? 상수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나도 몰라요, C. 됐음? 아, 적분 아닌데 왜 C라고 써요? K로 쓰든가 아까처럼. 됐어요? 그러면 f prime x에서 얘 모르는데 어떻게 해요? 줬잖아. f prime 일이 삼인 거. 그래서 f prime x가 누구다? 마이너스 플러스 사다 라는 게 나오는 거고. 그럼 적분하면 어떻게 되는데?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 사 엑스 플러스 뭐 씨 원 이렇게 되는 거고. 됐지? 아까 여기서 나왔잖아. 영 넣으면 영 나온다며. 어, 그럼 얘가 영이야. 마이너스 이 너 답이야. 이렇게 된 거라고. 여기서 보세요. 네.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좀 펴보세요. 됐어? 여보세요? 여기 봐야죠. 응.
내가 멋있대요.
너 안 봤어요? 네. 됐어? 됐음?
네.
그럼 봐야 돼. 분명히 내가 맨 처음에 얘기했던 건 진짜 정석풀이 표현이란 말이야. 그렇게 할 줄 알아야 돼. 근데 그것들을 반복하다 봤더니, 반복해 봤더니 어? 되게 재밌는 규칙이 있더라고. 딴 거 다 필요 없이 요 y 앞에 있는 요 새끼를 f prime x에다 그냥 쓰면 되더라고. 앞에 봐야지, 은미야.
네.
됐어요? 쓰면 되더라고. 그래서 내가 여기와 비슷한 문제들을 다 한번 끄집어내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. 그랬더니 세상에나 사십삼 번 문제 다 되더라고.
쌤이 발견하신 거예요?
뭐 누군가는 있겠죠, 나 같은 사람이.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. 어? 이렇게 나왔네? 아까랑 같은 모양이잖아.
네.
보자마자 f prime x가 누구니라는 그 질문에 그 질문에 X 앞에 계수 누구인데? 삼 엑스잖아. 그럼 삼 엑스예요. 근데 상수는 나도 모르겠어요. 끝. 영 넣으면 일 나오는데 영 넣으면 일 나오는데 어, K가 일이야. F'x가 나온 거라고. 그럼 얘 알았으면 에프엑스 구하면 되잖아. 뭐 하면 돼서? 적분하면. 그럼 적분상수 어떻게 구합니까? 라고 했을 때 하나 안 한 게 있었죠? 뭐? x, y 전부 다 영 때려 넣었을 때 에프 영은 영이네요. 끝. 이게 답이네. 이렇게 된다고. 또 실제로 푸는 과정이 두 줄밖에 안 된단 말이야. 됐음? 자, 그럼 다시 한번 연습. 연습 사십이 번. 아니, 아니 뭐 중간에 들어가고 지금 정신 없을 텐데. 아우.
핸드폰을 안 갖고 왔다니까. 어디서?
자,
집에서. 소파에 두고 왔어.
자 보겠습니다. 사십이 번 문제.
네.
결론 얘기해드림. F'x는 어떻게 될까요? 체리나, 너 이거 f'x 바로 얘기할 줄 알지?
네? 네.
네, 말해봐. 누군데?
X
음? 떨지 말고.
플러스 K가 아닌가?
X라요?
네?
잘 보세요. X예요. 체리나, 두 번째 질문. 그럼 나의 두 번째 질문 잘 들어봐. 이것만 대답하면 돼. F'x 구하고 싶어. 누구를 봐야 되는데?
Y 앞에 Y
Y의 계수. 저렇게 나와야 돼. 제가 잘하는 건 아닌데 일단 저렇게 나와야 된다고. 그럼 내가 쟤한테 뭐라고 그러겠어? 잘했다. 그렇잖아. 나도 할 말이 없잖아. Y 앞에 계수 봐야 돼. 근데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돼? X제곱 y 플러스 xy 제곱이지. 자, 흔들리지 말자고. 우리는 y 앞에 본다고 했지. Y 제곱이야? 아니야. 누구 본다고? Y 앞에 본다고. 누군데?
X죠.
X제곱 k. 영 넣으면 이 나와요? 음, 이야. 됐지? 그럼 에프엑스는 누군데? 삼분의 일 x 세제곱 더하기 이 엑스 적분상수 c. 그럼 적분상수 c는 어떻게 구할까? xy에 누구 넣어서? 영 넣어서 확인. 둘 다 영 넣어버리면 에프 영은 에프 영 더하기 에프 영이죠.
네.
없어지면 에프 영은 몇이다?
영.
영이다. 적분상수 c는 영이다. 끝. 이게 답이야. 이렇게 풀지 않고 뒤에는 분명히 해설을 확인해봐. 해설에서는 맨 처음에 풀어줬던 정성풀이가 나와 있단 말이야. 그렇게 푸는 게 굉장히 좀 힘들어.
이렇게 푸셔야 돼. 그리고 배웠으면 써야지. 외우고 있어야지.